5개의 점인데 두 점을 이어 만들 수 있는 반직선의 개수. 자, 반직선은 여기서 여기 시작하는 건 이런 거랑 얘하고 여기서 시작했을 때 얘는 다른 거예요. 자, 우리가 여기서 이제 선분하고요. 그다음에 반직선하고요. 이제 삼각형을 다 한번 공부해 봅시다. 삼각형 개수. 선분은 5개의 점이니까 5, 4를 2로 나눠줘야 되고요. 반직선은요, A 요렇게 한 거나 얘가 이제 순서가 이제 의미가 있는 거죠. 순서가 의미 있는 거죠. 얘 선택했을 때 이렇게 되는 거나 이렇게 되는 거나 아예 다른 거죠. 반직선은 그냥 5, 4가 되는 거고, 삼각형은 3개의 점이니까 5, 4, 3인데 뭐로 나눠라? 3개일 때는 3명을 줄 세우는 게 6으로 나눠야 됩니다. 3으로 나누는 거 아니에요. 삼각형은 6으로 나눠라. 3개 점을 뽑았으니까. 그래서 얘는 10, 선분은 10, 반직선은 20, 요거 3 약분하면 2가 되고 요 약분하면 2가 돼서 삼각형 10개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삼각형 개수, 반직선의 개수와 삼각형의 개수를 더해줘서 30이 되겠습니다. 선분수도 한번 구해줘 봤어요.